내 집은 내가 청소해.
<laughs> 짜장면 반. 아, 저는 오늘 꽃, 꽃놀이는 못 가더라도 청소놀이 하러 왔습니다. 일단 제가 지금 좀 늦게 와가지고 밥은 좀, 좀 일하다 먹고. 지금 먹게? <laughs> 맛있어?
아, 야, 저렴한 커피집들의 그 특유의 그 라떼 맛이 있어.
어.
내 집에 제가 가볼게요.
다다다다. 윤희의 암덩어리를 소개합니다.
눈이 암덩어리가 커가는 과정을 봐주세요.
따라다란따 따라다라따라. 야, 그거 안 먹기 조심해라, 너. 얼굴에.
아니, 물티슈 하나
어, 확실히 좀 효과가 나타나는 것 같긴 한데. 여기 진짜 까맸어, 아까.
많이 까졌어?
응. 뭐 뿌려볼래?
어디다가?
뭐, 저, 저지 페트병에다가 뿌려가지고 희석시켜야 되거든, 저거. 일 대 오십인가? 일 대 이백인가? 일 대 오십일 거야.
나사도 그냥 쓰라겠다. 아니, 나는, 나도 이사 많이 다녀봤지만은 이 정도는 아니었어. 이렇게 심한 집은 없었어. 그걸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를? 그러니까 이거를 물로 희석을 시켜.
일 대 오십인가?
와, 일 대 오십?
어, 그거 존나 세.
아니야? 일 대 오십이래.
일이지, 이게.
여기 일.
오십 이제 부어. 원래 분,
아!
다 튀었지? 딱 하고, 여기는 다만 했었거든요. 여기는 해, 했니까 좀 괜찮았어요.
인사 그만해. 그 호스를 사서 하자. 오늘은 이제 아, 이거 아닌 것 같아. 이거 너, 너 힘만 빠지는 일이야, 그거. 내가 해봐서 알아. 여러분, 이제 그만 끌게요. 재미없다.
했는데, 하, 제가 청소가 너무 힘드네요.
밥 먹고 오려고 합니다. 다 달라진 게 없어 보이는데 여기도 한번 아까 곰팡이 했던 거 다 없어졌어요. 대부분 다. 일단 한번 사라졌고요. 근데 입구가 중요하니까 입구에 곰팡이 있으면 좀 별로잖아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제가 한번
음.
못해 먹겠어? 밥 먹고 밥 먹고 사실 새, 새로운 마인드로 다시 시작하자.
못해.
<laughs> 거미줄 좀 없애고 나중에 한번 한번 쓸고 닦고 하면 솔직히 그래도 좀.
보조생님?
어, 벌레가 너무 많아요.
벌레? 어디 있어요 또? 이거 봐.
저 못 해먹겠네요. 여러분, 시간도 돈입니다. 레버리지 하세요.
보조생님? 잠깐 앉아봐요. 첫 그 입주 청소 해봤는데 어때요? 지금 베란다들은 어, 저 타일 사이사이에 다 실리콘을 하잖아요? 근데 이건 옛날 집이라 그냥 흙에다가 이 타일을 박아놓은 거예요.
우리가 생각하면 되는데. 원래 그거 흰 색깔, 흰 색깔 있잖아요.
네가 해, 너.
그거 줄 쉬고 뭐 그거 하면 돼. 다음에 할까 우리 같이?
아니, 그러니까 그게 말이 쉽지. 그 다 기술이 있어야 돼.
다음에 할래? 아니 이거 쉽대. 쉽대 이거. 어렵지 않대.
뭐 닦는 건 뭐 어렵냐? 닦는 것도 쉽지? 아, 근데 이게 계속 닦으면 닦을수록 흙이 나와요. 와, 솔직히 저는 못 살 것 같아요. 그 옛날에 전형적인 그 옛날 집. 진짜 저렇게 정리 정도는 안 되는 저런 무자비한 저런 호스들. 그래도 아까 밤비 씨가 곰팡이 다 없어졌어요. 혹시나 저희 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부초생한테 연락주세요. 부초생 할인가 일억 구천, 전세 일억 구천입니다.
시세를 뭔데요?
시세? 일억 오천인가? <laughs> 부초생, 저희 이거 일억 구천 내고 여기 전세 들어오시면은 부초생 전자책 세 권과 강의 무료 수강권, 전세 연장할 수 있는 그 특혜와 부초생의 책과 부초생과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, 이 집에서 살 수 있는 기회, 총 일억 구천에 한번 잡아보세요.
그래도 우리 경험을 했다는 것에 의의를 두자. 저는 그래도 오늘 경험을 했습니다. 다시는 하지 말아야겠다고요. 안 해봤으면 몰랐을 거예요.
나의 꿈 둘, 됐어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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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바닥 맨 마지막에 하라니까?
아, 대충 닦게 저기. 너무 더러워. 대충, 대충. 이거 어차피 한 번 가지고 안 돼.
한번 물 한번 썩 뿌리고 이걸 한번 솔로 하는 게 낫잖아, 솔로? 그 솔이 화장실 솔. 그거 하면 안 돼. 그거 안 돼.
아니, 이걸로 한번 큰 먼지만 닦을게. 큰 먼지만. 어차피 먼지 크면은 다 굴러댕겨. 저는 그걸 좀 주시겠어요, 사장님?
그러면
저 솔. 점심에 떡볶이를 먹었거든요. 두께가 근데 너무 힘드네. 갑자기. 깜비야,
응? 응?
혹시 혹시 말이야, 너가 여기서 나 닦으라고 한 게 뭘 닦으라고 한 거야?
응. 바닥.
바닥이지?
왜?
나 여기 바닥을 맨 마지막 단다 그래서 바닥 닦는 거
우리 너 마음대로 해. 내가 내가 뭐 명령할 게 있나? 아니, 그거 좀 좋아해. 유입청소하는 거.
근데 닦아도 더러운 건 기본만 더러운 건가?
문도 한번 곰팡이는 한번 다 제거했었어요, 여기. 그래서 지금 여기 방에 있는 이제 최대한 벽지를 안 해주려고 하거든요. 깔끔하죠, 여기.
바닥만, 바닥만 좀 했어.
깔끔했어. 고생했어요, 우리 언니. 한번 해야 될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여기 샤시 보시면 이런 거 제가 다 지웠어요, 원래. 빛나잖아요. 나름 열심히 했습니다. 아, 근데 약간 좀 힘들었어요, 많이. 여기 곰팡이도 다 제거할 거예요, 여기. 밑에 녹슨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. 여기도, 여기 곰팡이 다 지웠잖아요, 여기도. 오, 다 지웠.
여기를 깜비 방을 쓰고
어? 여기 내 방 하면 되지. 여기 내 방 해야 될 건데? 여기는?
여기 방이야 이게? 거실이지.
거실이야?
거실이지.
아, 여기 티비나? 그러면?
티비 안 사 우리.
그러면, 여기 도, 어, 이거 서재, 서재.
아무것도 없어.
아.
아니 여기가 소리야.
그렇지. 큰 방, 큰 방 어딘데?
그래야 너가 유리해. 나 여기서 받아 다.
큰 방 어딘데?
어?
큰 방.
큰 방. 큰 방?
응, 어, 그건 장, 정자는 방.
큰 방. 아니 따로 자.
저희 떨어져 버린다. 아무튼 좀 뿌듯하게 하네요. 오늘 윤이 소감 어때요? 그래도 나름 그래도 처음 우리 와가지고 윤이 그래도 너 집이잖아. 내일은 좀 윤이랑 내일 유튜브 좀 올릴게요, 제가. 네. 아, 이거 왜 안 치우냐? 오늘 변기에 내리겠습니다. 굿바이.